Another fight is coming your way.
중손이 가드백이 줄었어요. 그래서 밀착하면은 세 번까지 가드 시킬 수 있어요. 히트 되면은 두 번이면 멀어지는데. 그래서 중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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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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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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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가능합니다. 어? 다시 누구냐? <laughs> 이, 이 다심은 누구냐? 와씨, 다이아 다심이요. 내 미래가 저건가? 내 미래가 저렇게 녹색으로 변하는 건가? 와, 모르겠다. 모르겠다. 아, 다이아 달심 모르겠는데. 어, 시즌투 달달, 달달전? 텔포를 누가 텔포 쓰지 마세요. 아니야, 텔포 써주세요. 아, 가드 데미지에서 졌어. 이 판은 제가 졌어요. 아으악! 네, 세드 막 겁니다. 이제 가뎀 살짝 주고 있죠. <laughs> 무슨 데칼코마니야 이거? 생각하는 게 비슷해. 비슷해. 저기도 중슬라 나도 중슬라. 아, 아 싫어 싫어. 그린 티백. 아, 잠깐만. 캐모마일과 말차라떼 싸움입니다. 이거는 씨. 인도가 차로 유명하잖아. 아, 진짜 이상하다 게임. 내 지금 역대 달달달 준 게 제일 이상해.
아, 죽었다! 어디서? <gasps> 졌어! 아이씨, 어, 되게 정신 산만하네.
You lose.
자, 갈까요? 녹차 잎을 한번 진득하게 우려서 한번 씹어 먹으러 갈까요? 아, 다시 한번 더 리벤지를 한번 <laughs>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빡세. 한, 받아주시지요. 갑시다. 달달점은 쉽게 보기, 이, 쉽게 못 보잖아요?
Fight!
아, 강도 카밍 무서워, 씨. <laughs> 뭐야, 이 게임 도대체. 어. 야야야. 잠깐만! <laughs> 아이씨, 뭐야, 이거. 잠깐만, 이게 아니잖아. 어, 내 게이지. 내 게이지. 어, 요가 길. 나이스 우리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? 아, 생각하는 게 비슷하다. 진짜 비슷하다. 와, 드릴킬 동카로 동이야. 게이지 세 개. 하나. 아, 졌다. 이 게임 졌어요. 아, 저 드릴킬도 못 치고. 엘에이. 아, 잠깐만. 아픈데, 너무? 너무 아픈데?
아, 이거 게일이다. 와, 조필사기 한번 쓰려고. 와, 따.
You lose.
그렇게 게이지를 모으고 있었는데 또 저래 죽네. <laughs> 야, 아무튼 재밌게 게임했습니다. 와, 쩐다. 야, 오늘은 만 천백십일쯤에서 그냥 마무리 짓는 걸로 합시다. 점수 딱 맞추면 되겠다. 뭐 나쁜 점수도 아니네.